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박희석입니다. 오늘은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십이월 일일 이 서해 공무원 피, 피살 사건, 이 월북 조작 의혹과 관련해 가지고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이 이제 구속영장을 이제 심사를 받지 않습니까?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문재인 전 대통령이 윤건영, 자기의 복심이라고 하는 윤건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통해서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그 입장문을 읽어봤더니 아주 그냥 뭐라 그럴까, 한 문장 한 문장마다 지적하고 싶은 내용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전 대통령이 내놓은 그 입장문을 한 문장씩 읽어가면서 여기에 대해서 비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면 이렇습니다. 서해 사건은 당시 대통령이 국방부, 해경, 국정원 등의 보고를 직접 듣고 그 보고를 최종 승인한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문재인 전 대통령의 입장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비판을 하겠습니다. 서해 사건이 근데 대체 뭡니까? 이 사람은 이 입장문이라고 하는 거에 첫 시작부터 애매모호한 지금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대체 서해 사건이 뭡니까? 서해에서 뭔 사건이 일어났습니까? 뭐 낚싯배가 전복됐습니까? 뭐 어쨌습니까? 서해 사건이 대체 뭐길래 이 사람은 이 명칭조차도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본질을 호도한다는 비판을 자초할 만한 그런 표현을 쓰고 있다 그겁니다. 비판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이런 식의 표현을 쓰면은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언급한 서해 사건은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은 뭐라고 부릅니까? 해수부 공무원 피살 사건 또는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또는 에? 해수부 공무원 월북 조작 사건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문재인 입장에서는 아마 뭐 월북 조작 사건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마 자기가 좀 껄끄럽게 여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입장을 충분히 감안하더라도, 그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더라도 서해 사건이 뭐냐 그겁니다. 아주 중립적이고 객관적으로 하려면 해수부 공무원 피살 사건 또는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이렇게 했으면은 우리 국민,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의 입장문을 보는 그 누구라도, 우리 국민 그 누구라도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가 뻔히 알 텐데, 이걸 갖다가 처음에 시작부터 서해 사건이라고 하니 이게 뭔 말입니까 대체? 이게 과연 오천백만 국민들, 어? 그 대표로서 국정을 운영했다고 하는 전직 대통령의 입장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요 시작부터 봤을 때 정말 이것도 이해가 안 되고, 뭐 이해 안 되는 게 한두 개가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서해 사건이라고 해서 이거 얼버무린다, 처음부터 얼버무린다 이런 비판을 피할 길이 없고, 왜 이런 표현을 썼는지 이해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렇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당시 안보 부처들은 사실을 명확하게 규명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획득 가능한 모든 정보와 정황을 분석하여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사실을 추정했고, 여러분들 이게 중요합니다. 사실을 명확하는 거, 명확하게 규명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자백을, 자백, 자백이라고 스스로 고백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사실을 추정했다? 추정을 했다고 지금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이른바 특수정보까지 직접 살펴본 후 그 판단을 수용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럼 당시에 그 문재인 정부 당시에 안보 부처들, 뭐 국, 국정원이 됐든 해경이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에? 국방부가 됐든 이런 안보 부처들은 사실을 명확하게 규명할 수가 없는데 왜 월북이라고 했습니까? 왜 그렇게 단정을 했습니까? 아, 문재인이 그렇게 시켜가지고 대체 무슨 이유로 그렇게 했는지 그 근거가 뭐냐 그겁니다. 그 근거가 대체 뭐였느냐 지금 이걸 묻고 있는 건데 왜 딴소리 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걸 갖다가 어? 대체 무슨 근거로 월북이라고 지금 그때 당시에 문재인 정부가 그런 발표를 했느냐, 이거를 지금 따져 묻는 거 아닙니까? 그 과정에서 어떤 이런 조작 의혹은 없느냐, 그걸 지금 따져 묻는 거 아닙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혐의를 두고 지금 수사를 하는 거 아닙니까? 서훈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속영장이 청구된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상황에서 대체 하나만한 이런 소리를 뭐 하려고 하고 앉아있냐 그겁니다. 어? 멀쩡한 우리 국민이, 멀쩡한 우리 국민이 북한 해역으로 가서 총 맞아 죽고 그 시신마저 소각됐는데 그 비참한 최후를 맞았는데 그걸 갖다가 사실을 갖다가 명확하게 규명할 수도 없다고 지금 얘기했지 않습니까? 안보부처가 그럴 만한 어? 어떤 첩보를 갖다 입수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을 추정했지 않습니까? 뭘 추정을 합니까? 우리 국민이 그런 비참한 최후를 맞는 데 있어서 월북을 했다고 단정할 만한 근거가 없다는 게 자기 자신도 그걸 인정을 했는데 뭐 하려고 우리 국민이 자진 월북했다고 해, 하면서 우리 국민의 명예를 훼손했냐? 명예를 훼손했다는 거는 인격권을 침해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인격권은 뭐냐면 우리 헌법에 나와 있는 우리 국민의 기본권입니다. 헌법 제십 조. 헌법 제십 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인격, 인격권인데 마치 이 사람이 어 우리 대한민국이 싫어서 또는 뭐 도박빚이 있어서 또는 가정 불화가 심해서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자진 월북을 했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해버렸지 않습니까? 그런 냄새를 풍겼지 않습니까? 이거는 우리 국민의 인격권을 침해한 것이다. 근데 그 우리 국민의 인격권을 침해하는 그 할 만한, 그렇게 단정할 만한 근거가 없었다고 지금 이 문재인 전 대통령, 국정을 총괄 지휘했던 문재인 전 대통령조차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문재인 정부, 문재인 청와대는 뭐 하려고 우리 국민을 자진 월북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까? 에? 이걸 지금 잘했다고 지금 뭐 지금 이런 입장문을 내놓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이 모든 기본권, 모든 우리 헌법에 나와 있는 국민의 기본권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기본권은 인간으로서의 우리 국민이 가지는 존엄, 존엄을 지켜주기 위한 그 기본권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최종적인 목표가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가져야 된다.
가질 수, 가질 수 있다가 아니라 가진다 이겁니다. 가진다. 근데 이 가장 최종적인 목표인 우리 국민의 기본권을 갖다가 문재인 정부가 자진 월북했다고 함으로써 이런 어떤 인격권을 침해한 소지가 큰 그런 결정을 뭐 하려고 내렸냐 그겁니다. 사실을 규명할 수가 없는데 뭐 하려고 왜 추정까지 해가면서, 안 그렇습니까? 대체 문재인 정부의 당시 안보 부처들은 무슨 권한으로 자신들도 사실이라고 단정할 만한 근거조차 없는 상태에서 우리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했는가? 그 내용을 보고받고 승인했다고 스스로 밝힌 문재인, 문재인 전 대통령은, 전 대통령이라고 하기도 참 짜증납니다만 어쨌든 문재인 전 대통령은 왜 그 같은 중대한 판단을 하기에 앞서서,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지금 자기가 밝힌 것처럼 몇 번을 얘기하지만 사실을 명확하게 규정할 수가 없고 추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러면 문재인 당시의 대통령은 왜 안보 부처들한테 좀 더 명확하게 사실관계를 한번 규명해봐라 이런 지시를 내린 일이 있습니까? 지시를 내렸습니까? 지시를 안 내렸다면 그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주 중대한 사안인데 이 중대한 사안에 대해서 추정을 한다? 추정을 해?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식으로 국정을 운영합니까? 정말 이해되지 않는, 그것도 이해되지 않고 요 지금 하는 주장도 이해가 되지 않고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정권이 바뀌자 대통령에게 보고되고 언론에 공포되었던 부처의 판단이 바-, 번복되었습니다. 판단의 근거가 된 정보와 정황은 달라진 것이 전혀 없는데 결론만 정반대가 되었습니다. 당연한 소리 하고 앉아 있습니다. 최고 권력기관인 청와대가 나서가지고 그것도 문재인 스스로 밝힌 것처럼 대통령이란 자가 그런 판단을 내려버렸는데 이미 그 정권 하에서 대체 그 어떤 정부 부처가 그 어떤 정보기관장이 대통령의 의견과 대통령의 지시와 대통령의 판단과 배치되는 그런 입장을 밝히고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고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대체 이 문재인 전 대통령 이 사람은 무슨 얘기를 하고 앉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아까 서두에서도 얘기했지만 이해되지 않는 게 뭐 하나 둘이 아니지만은 읽으면 읽을수록 이 사람의 얘기를 소개하면 소개할수록 대체 이 사람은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가 이런 의문이 들 수밖에 없다 그겁니다. 문재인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려면 피해자가 북한 해역으로 가게 된 다른 가능성이 설득력 있게 제시되어야 합니다. 그런 다른, 그러나 다른 가능성은 제시하지 못하면서 그저 당시의 발표가 조작되었다는 비난만 할 뿐입니다. 일단 왜 월북이라고 문재인 대통령, 그때 당시에 대통령 문재인 어, 전 대통령 왜 월북이라고 단정했는지, 해경이 왜 가정불화, 도박비, 씨씨티비 사각지대에 슬리퍼가 놓여 있었다 이런 식으로 냄새를 풍겼는지, 어? 자진월북 냄새를 왜 풍겼는지, 또한 그 이대준 씨가 어떻게 그 해류를 거슬러 가지고 어, 수영 선수들도 아마 힘들 텐데 그 날씨에, 안 그렇습니까?
그 초인적인 능력을 발휘해가지고 오로지 나는 월북을 해야겠다는, 대한민국이 너무 싫고 나는 오로지 북한으로 넘어가고 싶다, 요 일념하에 그 초인적인 능력을 발현해가지고, 바, 발현해가지고 어, 자연, 뭐야, 인간이 가진 어떤 한계치를 넘어가지고 자연의 그 어떤 어, 현상을 거슬러 가지고 해류를 거슬러 올라가서 북한 해역까지 갈 수 있었는가? 그때 당시에 문재인 청와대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설득력 있는, 문재인 청와대뿐만 아니라 해경뿐만 아니라 국방부든 뭐 국정원이든 설득력 있는 얘기 한번 한 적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에? 문재인 당시에 대통령 여기에 대해서 설득력 있는 근거 제시했습니까? 설명했습니까? 우리 국민들한테? 유족들한테 설명했습니까? 그래놓고 지금 와서 뭐 다른 가능성이 설득력 있게 제시돼야 합니다. 왜 그땐 제시 안 해놓고 지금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앉아있냐 그겁니다. 자기는 그렇게 한 일도 없고 지금 와서 월북이 아니라는 증, 근거를 대봐라? 이런 주문을 지금 우리 국민, 국민들한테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이대준 씨의 형 이래진 씨가 정보공개 청구를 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정보를 요구했지 않습니까? 대체 우리 동생을 무슨 근거로 월북이라고 판단했느냐? 한번 그거 까봐라. 까봐라 했더니 안 깠지 않습니까? 안 까고 그 기록 어떻게 됐습니까? 다 대통령 기록관으로 이관돼 버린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지도 않고 정보공개 하지도 않고서는 지금 와서 대체 무슨 소리를 하고 앉아 있습니까? 에? 뭐? 그때 당시에 판단의 근거가 된 정보와 정황이 대체 뭐냐 그겁니다. 뭔데 그게? 안 그렇습니까? 우리 국민한테 설명한 적 있습니까? 설득력 있게 어, 제시한 적 있습니까? 정보 공개했냐 그 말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또 지금 관건은 이제 월북이라고 어떤 단정할 만한 객관적이고 합리적이고 타당하고 설득력 있는 근거가 없는 상태에서 우리 국민이 자진 월북을 했네. 그래서 북한군한테 총을 맞아 죽고 그 시신마저 소각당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데 있어서 어, 책임은 사실상 그 이대준 씨한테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어떤 냄새를 풍기기 위해서 자진 월북이라고 한 거 아니냐, 지금 이런 의심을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월북 조작을 한 거 아니냐, 이런 혐의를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여기에 대해서 지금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건데, 어? 아니, 안 그렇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의심을 받고 있는 건데, 그래서 그 서훈이라는 사람도 이런 혐의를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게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뭐? 월북이 아니었다는 그런 다른 가능성이 설득력 있게 제시돼야 된다? 그게 아니라 그겁니다. 왜 월북이라고 했느냐? 지금 이거를 밝히라 그겁니다. 그걸 책임 있는 사람들이 밝혀야 돼, 밝혔어야 되는, 진작에, 진작에 밝혔어야지. 지금까지도 밝히지도 않고 뭐 하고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국민들한테 지금 얘기해야 될 게 순서가 바뀌지 않았습니까? 자기 자신이 뭔가 억울하다, 와, 나랑 같이 일했던 사람들 지금 너무 억울하다, 이런 어떤 입장을 밝히고 싶다면 그때 당시의 상황을 소상하게 밝혀야 되는 게 바로 전직 대통령 한때나마 오 년 동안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 받아먹고 청와대에 앉아서 나 대통령이요 했던 사람의 최소한의 의무 아닙니까? 근데 이런 사람이 지금 이러고 앉아있다 그겁니다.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처럼 안보 사안을 정쟁의 대상으로 삼고, 문재인 전 대통령이 안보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정말 아 의아합니다. 오랜 세월 국가안보에 헌신한 공직자들의 자부심을 짓밟으며 안보 체계를 무력화하는 분별 없는 처사에 깊은 우려를 표합니다. 부디 도를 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문재인 전 대통령이 안보를 이렇게 강조하는 거, 이 상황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참 역시 문재인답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문재인이 이런 반응을 보이실 겁니까? 뭐 그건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그가 문재인 전 대통령이 국가안보를 위해서 헌신한 공직자의 자부심을 들먹이는 거, 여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의 판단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체 도를 넘은 사람이 누굽니까? 이거를 부디 도를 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걸 갖다가 지금 현재 언론 보도에서는 윤석열 정부 또는 검찰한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했는데, 글쎄 없습니다. 이 말을 누구한테 했는지 없습니다. 그 대상이 누구한테 한 겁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의 이전의 언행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 지금 그 경남 양산 거기 어? 평산마을 거기다 집 지을 때 그 농지 사가지고 말이야, 그 형질 변경한다고 했을 때 그 의혹이 있었지 않습니까? 영농 경력을 어쨌네 저쨌네 막 하면서 이제 그런 논란이 생겼지 않습니까? 그때 문재인 뭐라 했습니까? 좀스럽고 민망한 일입니다. 그만하시죠. 막 이랬지 않습니까? 그 사람 그랬습니다. 그리고 자기 그 뭐, 뭐 대통령을 뭐 이렇게 비난해가지고 뭐 기분이 풀리면 그걸로도 좋은 것이죠. 요랬지 않습니까? 요래놓고서는 자기 좀 뭐 어떤 모욕성 그런 주장을 했다고 해갖고 모욕죄로 걸고, 그래놓고 그게 또 논란이 되니까 그거 취하면서 자성하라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대, 대체 반성해야 될 사람이 누군데 지금? 안 그렇습니까? 이 사람들의 그, 그런 언행, 문재인 전 대통령의 그런 언행, 그 다음에 뭡니까? 이번에 최근에 저기 어? 북한 그 개 김정은이가 준 거, 그 개를 반납하면서도 그동안에 이 개를 키우면서 어? 의료비와 사료값을 사비로 쓴 거는 알고 있느냐? 고마운 줄 알아라. 이렇게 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그 문재인 전 대통령입니다. 이 사람의 평소 언행을 봤을 때 이 도를 넘지 말라? 이것도 이 사람이 직접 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이 사람은 자기가 무슨 뭐 전제 군주라도 되는 것이냐 착각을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오해를 자초할 만한 이런 입장문을 내놨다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대체 누구한테 무슨 말을 하고 앉아 있는 것인가, 이런 의문이 듭니다. 사실관계를 다투고 싶다면 얼마든지 다툴 수 있습니다. 사실관계를 다투고 싶다면 얼마든지 자기가 근거를 대고 자기만의 논거를 대가지고 그걸 갖다가 합리적으로 주장을 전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 어떤 방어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반론권을 그 누구도 침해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 이 입장문이란 걸 보시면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어떤 우리 국민한테 설득력 있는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어떤 근거를 단 하나라도 제시한 일이 있습니까? 그냥 내가 했으니까 그만해라, 도 넘지 말라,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윤석열 정부한테 협박을 하는 것인가 아니면 대국민 협박을 하는 것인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취지지 않습니까? 그만하라는 취지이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했으니 이제 그만하라? 도 넘지 말라? 용납되겠습니까? 이거 우리 국민들한테? 문재인은 전직 대통령입니다. 왕이 아닙니다. 왕이 아닙니다. 이 나라가 문재인 전 대통령의 나, 사유물이 아닙니다. 소유물이 아닙니다. 전직 대통령이라고 해도 특권 계급이 아닙니다. 평범한 국민일 뿐이고, 안 그렇습니까? 우리하고 같은 다 국민일 뿐입니다. 근데 뭐 도를 넘지 말라? 전직 대통령이라고 해도 재임 시에 법령을 위반했다면 소추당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은 현직에 재임할 때 내란과 외란의 죄를 범하지 않는 한은 이제 소추당하지 아니한다. 근데 대통령 임기가 끝나면 어떻습니까? 대통령 재임 중에 저질렀던 일에 대해서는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다 그겁니다. 그게 너무나도 당연한 대한민국의 법치인데 그 법치에 대해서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은 도전을 하려고 하는 겁니까? 아니면 그 법치를 갖다가 훼손하려고 하는 겁니까? 대체 무슨 목적으로, 무슨 의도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런 입장문을 냈는가? 어? 의문을 가질 만한 게 뭐 한두 개도 아니고, 근데 그 의문이 그렇게 가치가 있는 일인 것인가? 그것도 의문이 들기도 하는데, 어쨌든 문재인 전 대통령은 나는 왕이 아니다, 이런 거를 명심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